자, 이 여기 있는 사람이 이 머리 잡는 손으로 팔뚝으로 내 목을 이렇게 누르잖아요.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 이 손이 심장 쪽으로 이렇게 가야 돼. 엄지손가락이 심장 쪽으로 방향으로 이렇게 해서 짚어요. 이렇게 짚고 왼쪽으로 돌아놓으면서 손등을 이 손목 밑으로 걸어요. 이렇게 걸어요. 이렇게 걸고 여기 손목 잡고 내 손목 잡아. 잡고 팔꿈치를 내 몸에 딱 붙여놔요. 이렇게 팔꿈치를 내 몸에 딱 붙이고 엉덩이 왼쪽으로 빼요. 빼면서 오른쪽으로 돌아놓을 때까지 엉덩이 빼요. 하나, 둘, 이렇게. 그다음 상대방이 나 누르려고 오면 손목을 골반 쪽으로 밀어서 키락 하시면 돼요. 이렇게. 그래서 팔뚝 누르면 이 손이 여기 위로 와요. 이렇게. 그다음 왼쪽으로 돌아놓으면서 손등을 이 손, 이 팔 밑으로 걸어요. 이렇게 걸어요. 그다음 걸고 나서 왼손으로 여기 잡고 내고 잡아. 나 팔꿈치 딱 고정시키고 이렇게 몸에 밀착시키고 엉덩이 쪽 빼면서 손등을 골반으로 밀어요. 그래서 그래서 기합 다시. 그래서 팔꿈치가 빠지면 빠지면 이렇게 도망가요. 그리고 도망가면 엉덩이 빼고 다시 가드 만들어내시면. 그래서 이 손, 오른손 여기 손등 걸어. 이렇게. 나 여기 잡고 잡아. 나 엉덩이 쪽으로 빼면서 팔꿈치를 내한테 딱 매달려 이렇게, 이렇게 매달리고 엉덩이 빼. 이발 짚고 엉덩이 빼. 하나, 그다음 밀어내고. 그리고 상대방이 팔꿈치 빼고 도망가면 나도 도망가서 가드 만들어. 네, 시작.